제목은요, 마태복음 26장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가룟 유다의 모습 속에 담긴 의미라는 제목으로 어제에 이어서 계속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가룟 유다의 모습 속에 담긴 그 의미가 뭐냐라는 거죠. 우리는 지난 시간에부터 이제 이 말씀을 우리가 어제부터죠. 어제부터 이게 살펴보고 있는데, 정말 마리아와 대조가 되는 이 가룟 유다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제 막달라 마리아, 마리아를 향했던 이 가룟 유다의 초점이 이제는 드디어 예수님을 향한 초점으로 바뀌어 버렸죠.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팔아넘기려고 하는 그런 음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린 이 가룟 유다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이 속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가 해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한 가지를 살펴보았어요. 그게 뭐였습니까? 바로 첫 번째였죠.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줄 것을 말하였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유다가 그 대제사장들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을 넘길 것에 대한 것을 이제 말했던 거죠. 이제 거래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곧 뭐를 말한다고 했습니까? 예수님의 반대편에 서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 거짓된 신앙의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 가룟 유다가 왜 궁극적으로 이 예수님을 이런 팔아넘기려고 하는 이 계획을 했던 이유가 뭐겠습니까? 궁극적인 원인이 뭐겠습니까? 그것은 결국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라는 거죠. 자신이 왕노릇 한다는 것이죠. 바로 그 원인 때문에 결국 자신의 뜻대로 안 되니까, 자신이 원하는 대로 안 되니까, 자신의 욕심대로 안 되니까 결국 예수님의 반대편에 서서 예수님을 팔아넘기려는 이런 악한 짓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신앙 돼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신앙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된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날마다 날마다 나를 부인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주님 앞에서. 내 안에 내가 주인 노릇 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올 때, 나도 모르게 내가 인생의 왕 노릇 하려고 할 때, 그때마다 피 묻은 복음의 십자가 앞에서 나를 처리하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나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예수님뿐입니다. 이렇게 부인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되심을 인정하면서 사는 것, 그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날마다 날마다 나를 부인하는 삶, 그런 삶을 통해서 항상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어저께 여기까지 살펴보았고요. 그럼 이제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제 두 번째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가룟 유다의 모습 속에 담긴 의미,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 두 번째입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찾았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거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뭐예요? 예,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찾고 있었다라는 거. 우리가 16절인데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받겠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참으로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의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 대제사장들에게 찾아가서 이제 예수님을 궁지에 몰리는 그런 악한 계획을 펼치죠. 그래서 은 30에 거래하여서 예수님을 팔아 넘길 그런 음모를 꾸밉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거래가 시작된 때부터 이제 드디어 예수님을 언제 넘겨야 될지를 찾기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에 담긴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이것은요, 거짓된 신앙은 항상 악한 생각 속에서 악한 일을 꾸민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회를 노린다라는 것은 항상 그 악한 일을 생각하며 산다는 거예요. 근데 거짓된 신앙, 그런 거짓된 신앙을 갖고 있는 자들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는 이런 모습, 이런 신앙 돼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절에서 보면 기회라는 단어가 나와요. 기회. 그렇죠? 이 기회는 원문을 보면 이제 좋은 시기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가룟 유다에게 있어서 좋은 시기가 어떤 시기겠습니까? 예수님을 넘겨줄 좋은 시기, 그러니까 좋은 타이밍이겠죠. 그때가 언제겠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이 예수님 곁에 없을 때, 예수님 홀로 계셨을 때, 그때를 노리고 있었다는 말씀이에요. 바로 이렇게 유다는요, 어떻게든 예수님을 넘길 계획에 그 골똘히 그 생각만 하고 살았습니다. 언제가 좋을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항상 그 방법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런 거짓된 신앙, 참으로 이 가룟 유다가 굉장히 거짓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 거짓된 신앙의 사람들은요, 그 특징이 뭐냐? 사실 하나님을 이미 떠난 자들이에요. 하나님 뜻과 무관하게 사는 자들, 자신이 인생이 주인으로 노릇하면서 사는 자들을 말하는데, 이런 자들은 실제적으로 이미 하나님을 떠난 순간부터가 악한 생각 속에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처음부터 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을 이미 따를 때부터가 이미 악한 마음이었어요. 악한 마음 갖고 따랐던 겁니다. 맞잖아요. 내 욕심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여 자신의 꿈을 성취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것이 결국 악한 마음이 뭘로 바뀌어집니까? 행동으로 바뀌어진 거예요. 왜요? 자신의 뜻대로 안 되니까. 자신의 욕심대로, 자신의 꿈대로 안 되니까 이 악한 마음이 행동으로 표출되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악한 자들의 모습들이 정확히 행동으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이 가룟 유다와 같은 자들이 있었죠. 누구였습니까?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사두개인들이었죠. 이들 또한 자신의 이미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 삶을 살았던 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산다고 하지만 이미 하나님의 뜻과 먼 자신의 뜻대로 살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자신의 뜻에 예수님이 자꾸만 방해하고 자꾸만 책망하고 자신을 입지를 점점점 좁혀오니까 입지를 막 흔들어 버리니까 한마디로 기득권이죠. 기득권을 막 흔들어 보니까 이들이 결국 악한 마음을, 더 악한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공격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예수님을 무너뜨리려고 올무에 잡아 넣으려고 항상 그 생각 속에 골똘히 생각하며 살았던 자들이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들이었어요. 바로 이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을 어쨌든 간에 예수님 뜻에서 벗어나서 항상 예수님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그런 행동들이 항상 이 거짓된 신앙인들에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거는 거짓의 아비, 그 거짓의 아비의 그 악함의 대명사 일명 누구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단 마귀를 말하는 거예요. 이 마귀가는요, 똑같습니다. 이 악한 자들과의 모습이 똑같아요. 베드로전서 5장 8절을 한번 보십시오. 시간 관계상 보지는 않겠지만 짧게 하면, 근신하라 깨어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어떻게 해요? 찾아다닌다는 거예요. 찾아다닌다는 거예요. 마귀가 찾아다닌대요. 그 무슨 말이에요? 항상 먹잇감을 노리려고 누구를 찾지? 어떻게 해야지? 막 이 생각만 하면서 사는 자라는 거죠. 이 마귀라는 자가. 마귀라는 존재가. 이렇습니다. 근데요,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이런 악한 생각만을 하는 자들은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악한 생각을 자연스럽게 자신의 말과 행동으로 드러낸답니다.
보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했던 이 막달라 마리아, 이 마리아를 향해서, 복음의 일꾼을 향해서 어떻게 합니까? 가룟 유다는 자꾸만 책망하고 지적질하고 뭐합니까? 괴롭히잖아요. 그리고 앞서 말했던 것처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과 또 사두개인들, 이들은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예수님을 공격하고 괴롭히지 않습니까? 올무에 빠뜨리려고. 이게 말과 행동으로 이게 자연스럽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것과 관련해서 잠깐 뭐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게 뭐냐, 이제 여러분 이 과학 이론 중에 보면요, 초끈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초끈 이론. 이것이 뭐냐? 이게 좀 깊이 들어가면 어렵고 쉽게 말하면 또 쉽게 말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제가 전하는 겁니다. 이 초끈 이론이라는 게 뭐냐? 이 과학적으로 볼 때 이 온 우주가 뭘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물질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온 우주가 물질로, 이 과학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질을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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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쪼개다 보면 결국 초극세 입자로 마지막에 이게 나타나는데, 그 초극세 입자 안에는 정보라는 게 있어요. 어떤 정보? 이 온 우주를 형성하는 이 정보, 이 정보가 그 입자 안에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입자가 연결되어서 조직체로 돼서 이게 하나의 우주로 완성을 시킵니다. 바로 그것이, 그런 이론이 바로 초끈 이론이라는 말인데, 제가 뭘 말하고 있냐. 그러니까 이 온 우주의 만물을 이 물질로 이렇게 구성하는 그 초극세 입자 안에 정보가 있듯이, 이 정보를 통해서 이 우주의 물질이 완성된 것처럼, 형성이 되는 것처럼, 우리 안에도요, 우리 안에 생각과 마음 안에 이 정보, 이 정보가 어떤 정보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태도와 말과 행동, 이 모든 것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될지를 이 내 안에 있는 생각의 정보, 마음의 정보에 따라서 이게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부정적인 생각, 남을 미워하고 하는 생각, 이런 정보들, 이런 증오하는 정보들, 이런 것들이 내 안에, 내 생각에, 내 마음에 들어와 있으면, 이 정보가 내 안에 딱 자리 잡고 가득 차 버리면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그게 표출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폭력을 가하고, 그래서 가만히 있던 사람들이 살인을 저지르고, 그리고 미워하고, 비방하고, 그리고 갑질하고, 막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왜냐면 이 안에 있는 정보가 이것을 꽉 잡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표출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와 반대로 내 마음의 정보, 내 생각의 정보 안에 하나님 말씀의 정보가 들어가고요, 예수님의 생명의 정보가 들어가면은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스럽게 누굴 닮아가요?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이 마음 안에, 이 육신 안에, 이 생각 안에 어떤 정보를 집어넣냐에 따라서 나의 삶의 태도와 행동이 달라집니다. 삶 자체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잠언 말씀에 보면은 4장 23절, 잠언 4장 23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마음을 지키라는 것은 뭐예요? 내 안에 생각, 내 안에 있는 마음들, 어떤 정보로 너가 그것을 채워나가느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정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의 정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에 대한 생명의 정보를 항상 우리 안에 가득 채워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을 향하여서 예수님의 닮은 모습으로서 예수님의 신부로서 우리가 꽃단장하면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거룩한 신부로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때에 말세의 고통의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합니까? 우리 이거는 하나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봤습니다. 함께 봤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그러니까 이 말씀, 뭐라고 말씀? 말세의 고통의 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고요? 그러니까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의 정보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선한 생각, 선한 뜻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일수록. 왜 그렇겠습니까? 사단이 마지막에 우리를 속이고 있다는 거예요. 강력하게 속여서 우리를 자꾸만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리에서 멀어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단적인 예로 미디어를 통해서 한번 보십시오. 미디어가 보여주는 게 다 뭡니까? 세상적인 성공, 세상적인 화려함, 세상적인 부귀, 영화를 누려라 라는 거잖아요. 사단은 이 미디어를 통해서 끊임없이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는 유튜브라는 채널을 통해서 더해집니다.
우리를 속인다니까요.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의 자아를 계속 키워나가게끔 합니다. 너의 그 인생의 주인공은, 너의 인생의 주인은 너야 하면서 자아 심리를 계속 키워나가요. 키워라. 너의 성공을 꿈꿔라. 그래서 이 세상에 너만의 성을 쌓아 네가 왕노릇해라 라고 계속 격동질을 시키는 거예요. 미디어를 통해서. 그래서 연예인을 통해서 뭐 이런 성공한 사람들을 통해서 그 부러움을 갖게끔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도록, 믿음의 눈을 뜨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도록 계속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는 더 합니다. 지금 더 하잖아요. 지금. 그래서 청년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어요? 돈과 성공에 미쳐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식, 거의 다 주식들을 하더라고요. 주식에 투자하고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뭐 이런 일들을 막 거기에 일확천금을 노리려고 지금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청년들이 대부분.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래서 청년들을 키우는 부모들은 진짜 뭐 기도해야 돼요. 지금 기도하면서 깨어있을 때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마지막 때에 더 나쁜 정보를 이 사단 마귀가 계속 집어넣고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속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쨌든 간에 무엇보다도 내 자신부터가 사단에 속지 않도록, 악한 생각, 악한 일을 꾸미지 않도록, 거짓된 신앙으로 살지 않도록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오늘 말씀에 잠언 4장 23절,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고 했잖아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인다고 했잖아요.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베드로전서 5장 8절, 근신하라, 깨어있어라. 우는 사자가 계속 두루 다니면서 우는 사자와 같이 너희 대적 마귀가 너희를 삼킬 자를 찾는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서 어쨌든 간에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 오직 예수님 신앙으로 지켜나가면서 깨어 근신하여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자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이 먼저 돼야 돼요. 아무쪼록 이런 은혜가 있어서 마지막 때 끝까지 최후 승리하는 우리로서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들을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통해서, 이런 모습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가족들이 어린 양 천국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그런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이런 은혜가 우리 신앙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온전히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